안녕하세요. 스킬코치 변기수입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린 거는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이 체육관에서 잠깐 몸을 풀 겸 슛을 좀 던져봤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체육관에서 제가 5월부터 요일을 대폭 늘려서 스킬 클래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월화수는 스킬업 클래스, 그리고 목요일은 기초반이죠. 베이직 클래스를 운영하는데요. 월화수 스킬업 클래스는 말 그대로 스킬업을 하기 위한 클래스죠. 동호회 활동을 하는데 뭔가 플레이를 더 잘하고 싶고, 근데 한정된 플레이만 하게 되고 좀처럼 실력이 늘지 않고 정체되어 있는 이런 분들이 등록하셔서 그런 갈증을 좀 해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볼 핸들링을 끌어올리고 왼쪽 오른쪽 가리지 않는 다양한 피니시, 그리고 다양한 슈팅 스텝서부터 슛폼까지 이런 동작들이나 스킬들을 배워나가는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목요일 베이직 클래스는 이런 분들 있죠. 변코치 클래스 영상 보면 와, 다른 사람들은 되게 잘하는 것 같고 저 클래스에 들어가서 과연 내가 적응할 수 있을까? 근데 농구는 좀 배워보고 싶어. 이런 초보자분들이 기본 드리블서부터 레이업, 슛 이런 것들을 편안하게 배울 수 있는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업을 마친 후에는 풀코트 게임을 통해서 그날 배운 기술들을 적용하면서 실전 감각도 키우는 그런 게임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국내에 스킬 트레이닝이라는 분야가 시작된 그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약 8년간 스킬 트레이너로 활동 중에 있는데요. 그간 수없이 많은 동호회 분들을 티칭하면서 정말 많은 티칭 노하우가 쌓였다고 자부합니다. 자, 오는 5월부터 저 변코치와 함께 즐겁게 농구도 배우면서 게임도 하면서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이 많이 문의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